국내 최초의 한글 디자이너 이건만 대표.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바탕으로 디자인한 한글 모노그램을 이용해 다양한 패션 잡화 제품들을 내놓으며 한글의 명품 브랜드화를 이끌어왔습니다. 이건만의 한글 디자인 제품들은 청와대 의전 상품은 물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문화 콘텐츠로 주목받아왔는데요. 이십일 세기 한류 열풍을 이어가는 한글 디자이너 이건만의 남다른 철학과 열정을 만나봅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걸 개발하고 이런 작업들이 어때요? 힘들진 않으세요?
그러니까 디자이너라는 직업은 제가 볼 때 실증을 빨리 내는 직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뭔가 이제 새로운 거가 안 나오, 이게 이제 하는 일이 항상 새로운 것에 대한 어, 생각만
오.
그렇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제 이렇게 잘 안 될 때 답답은 한데 음.
네.
이게 원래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이제 이제 반대로 똑같은 걸 계속 보게 되면 좀 질리죠.
어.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이렇게 그래서 어, 힘든 싸움이긴 합니다. 이게 새, 계속 새로운 걸 내놓는다는 것이. 근데 뭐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뭐 작년에 디자인한 걸 올해 또 내놓을 수는 없잖아요.
음.
그게, 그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 이제 이게
그죠?
그러니까요.
그게 뭐 이, 저 팔자죠 뭐.
예.
네. 다른 디자인보다 또 한글이라는 게 이제 일상생활에 쓰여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무관심하게 지-, 스쳐 지나갈 수 있는 걸 수도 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디자인을 할 때 이렇게 좀 더 어렵죠. 더 디자인하기가 좀 더 어렵고 또, 또 일반적으로 보여지는 거 말고 이제 또, 또 독출나게 또 보여야 되니까 좀 일반 디자인, 이게 디자이너들이 힘들죠.
음.
사실은 디자이너.
그러게요.
우산 한번 해보세요, 우산.
우산도 했죠.
아,
오.
예, 예, 우산도 있고,
했어요?
<laughs> 빠르신데요.
<laughs> 네,
<laughs>
어,
우산도 저희 이제 우산도 있습니다. 네,
음.
그래요.
네, 뭐 양말도 있고요, 뭐
예, 예.
어.
벨트도 있고 귀걸이도 있고요.
와,
밥상에는?
네?
귀걸이.
밥상.
밥상은 식탁보, 어, 식탁보도 저희가 이제 있죠.
식탁보.
어.
컵받침도 있고 뭐 이제 예,
아,
진짜 다양
그런 것들도
밥그릇은요?
<laughs>
밖으로 이제 해, 해보려고 지금. <laughs> 네, 네, 그럼요.
뭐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이건 뭐 어디든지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제가 가전제품에 김치냉장고에다 이제 이렇게 무늬를 넣어서 어 이제 굉장히 많이 팔렸었어요.
음. 어.
예, 아마 최초로 가전제품에 이제 무늬를 넣었던 게 저 아닌가 이런 생각도 어, 듭니다.
어.
네, 네.
네, 대표님의 제품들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지금 앞에 쫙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넥타이도 보이고요, 가방도 보이고요, 여러 가지가 보이거든요.
음, 네.
조금 설명해 주세요. 일단 옆에 있는 거는 뭔가요?
아, 이건 이제, 에, 올 겨울에 이제 출시된 이제 머플러인데요.
네. 네.
뭐 여기도 보면 이렇게 한글이 미음이라든지 이게 보면 이제 뭐 비읍이라든지 뭐 이렇게 예, 이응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예, 글씨가 이렇게 처음 뭐 티귿이라든지 이렇게 예, 이게 응용을 해서 이제 디자인을 했죠.
어. 어, 보여요. 음.
그렇지만 자연스럽게 이제 무늬로 보이게 어, 이렇게 디자인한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은은하게 디자인이 표현돼서 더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그렇죠.
어떻게 하면 되는 건가요? 직접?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한번 자연스럽게 이렇게 한번
아이고,
와.
매보시면 올겨울에 이제 따뜻하게 이렇게 한번 예.
음. 이야, 참.
잘 어울리세요.
이렇게.
아우, 이거 참, 이거, 이거, 음, 이게 자연스럽게 또 대화의 소재도 되겠는데요.
와. 음. 그러니까요. 이게 뭐야 하면서.
예, 참.
다른 제품들은 어때요?
이 중에서 난 이게 자랑스럽다라는 것은 어떤 겁니까?
음.
아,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디자이너는 이 자랑스러우면 끝난 거죠.
네. 어,
다 불만이 있어야 다음에 또, 아, 이런 게 부족한 것 같아.
아.
이런 게 아쉬워. 그래서, 아니, 뭐, 저, 이쁘, 다 이쁘지만, 다 이쁘지만 이제, 아, 이렇게 하면 좀 더 좋을 걸, 뭐, 이렇게 해서.
어. 뭐, 치역, 키역, 뭐, 네.
음, 귀여워요.
기역, 히읗이 있는데 이것도 입체감을 살렸네요.
음.
네, 특히 이제 한글이 어, 입체적인 문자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다른 나라 문자들은 이렇게 배열이 이렇게 그냥 나란히 되지만 한글은 이게 쌓고 붙이고 덧대고 뭐 다른 문자하고는 완전히 차별적이죠.
음. 어.
그래서 특히 제가 한 디자이너 중에 그 디자인 중에 이렇게 이제 입체적인 표현을 많이 이제 하려고 이제 한글이 기본을 갖고 있는 게 그 입체적인 거니까 특징이기 때문에 그런 시도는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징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보면 이제 이런 뭐 한글 디자인 중에서도 뭐 조각보하고 한글하고 이렇게 섞어서 이제 우리 문화를 문화와 한글을 이제 저 그 섞어서 이렇게 이제 만들려고 이제 시도를 하고 있죠. 그래서 한복에서는 이렇게 여밈하는 그런 느낌들을 이제 어 한글하고 같이 표현해 봐, 어, 해봤습니다.
어. 아, 근데 한글을 굉장히 세련되게 디자인으로 표현을 하셨다는 생각이 드는데 음. 이 디자인이 어, 천사백사십삼 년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얘기하신 건 어떤 얘기예요?
네.
그게 이제 한글 창제된 해입니다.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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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창제되네.
예.
최초의 디자이너가 우리 세종대왕께서 최초의 이제 디자이너라고 저는 이제 생각하고 그때부터 계속 발전해 왔다고 생각하고.
네. 아, 그렇게 중요한 일을 천사백사십삼 년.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잊지 않아야겠네요.
네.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께서 디자이너라고 참 이러면은 기분 좋아하시겠다, 그죠?
네. 음. 그죠.
<laughs> 네. 한글의 우수성이야 잘 알고 있지만은 이 디자인의 재료, 이게 재료로 한글은 어떠한 특징이 있습니까?
음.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한글의 특징은 이제 언어학적이 아니라 형태적으로 보면 아까 붙이고 쌓고 이렇게 공간과 입체적인 겁니다. 그래서 표현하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어, 좋은 재료죠. 디자인하기 위한 좋은 재료인 반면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어려운 재료죠. 항상 이게 보는 거기 때문에 익숙한 거면 이게 그냥 이렇게 무심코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어, 예쁘게 만든다는 일이 어, 좀 쉬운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아니 근데 사실 한글도 많이 쓰지만 알파벳이 많은 분들이 또 익숙한 문자잖아요.
네네.
알파벳과 비교했을 때 한글은 또 어떨까도 궁금해요.
그 알파벳은 이제 전 세계에서 이제 알아보잖아요. 일단은 알아보잖아요.
그렇죠. 예.
한글은 잘 못 알아봐요. 그러니까 좀 좋죠. 또 외국인들이 봤을 때
아,
그렇죠.
이걸 언어로 안 보이고 이제 디자인으로 보니까 훨씬 더 이렇게 좀, 좀 차별성도 있고 어, 이렇게 독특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어, 예쁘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선택을 했다가 나중에 이게 이제 코리안 알파벳이야, 이렇게 한글이야 이러면 어, 그러냐고 놀라.
디자인으로.
그러면서 이제 좀 음, 한국 문화에 대한 글이라든지 관심을 갖게 되는 어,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디자인한 그 제품들의 품목들을 보면 대부분 이제 서양으로부터 온 품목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같이
어허.
음.
제가 이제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뭐 넥타이나 스카프나 핸드백이나 뭐 벨트 이런 디자인을 하는 거는 이제 한국의 문화를 알리는데 우리 뭐, 뭐 칠, 뭐 물론 그것도 훌륭하죠. 뭐 이렇게 전통적인 거를 뭐 하는 것도 있지만 세계 모든 사람들이 같이 쓸 수 있는 어 이제 그런 품목으로 이제 어 정했죠. 그래서 사용하다 보니까 이제 한글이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독특하고 예뻐서 샀는데 보니까 한글이야 뭐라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좀 한국에 대한 관심도 더 갖게 되고 문화에 대한 관심을 갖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런 생각으로 이제 그런 품목을 정, 정한 겁니다.
아.
네.
이 바이어들이 뭐 처음에는 뭐, 뭐 모르고 그러겠네요. 바이어들이 전 한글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이제.
모르죠. 이제 저희는 이제 어 일단은 그 저희가 그 일본의 한국의 브랜드로서는 최초로 일본 백화점에 어 입점을 했었습니다.
예. 어.
일본의 지사도 내고.
오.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철수를 했지만 이제 일본 백화점 바이어들이 굉장히 예, 예, 좋아했었고 이제 현지에서도 굉장히 언론에서도 관심들을 많이 예, 갖고 갈 때마다 뭐 기자회견하고 뭐, 뭐 그랬었던 적, 기자회견 뭐 여러 분들이 와서 이렇게 질문하고 뭐 일본 잡지에도 인터뷰 많이 하고 그랬던 어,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음. 어. 음. 일단 외국인 분들이 디자인으로 인식할 수 있다는 게 한글의 또 장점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음.
참, 일단 문자로 먼저 이렇게 익숙하다 보니까 그 디자인화하기가 까다로운 것도 또 있겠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음.
국내 분들, 한국 분들은 글씨로 읽히는 거예요.
그렇죠.
자꾸 의미로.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이상한 글자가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우리가 말하자면 그러면서 이게 뭐야?
예.
뭐 이렇게 할 때도 있죠.
음.
그래서 가능하면 저는 이제 읽히지 않는, 어, 읽히지 않고 의미를 두지 않고 그 형태에서만 나오는 어, 미를 좀 어, 뽑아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배열로. 이렇게 디자인을 하다 보면 한글에 대한 아름다움을 계속 발견해 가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제 형태적으로 했지만 또 재질에 따라 한글의 재질에 따라 또 다른 느낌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렇게 이제 우리가 pressure, 프레스를 눌러서 글씨 모양을 튀어나오게 한다든지 그랬을 때 또
어.
어.
다른 느낌이죠. 이렇게 입체적으로 더 이제 처음엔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지만 이제 문, 이게 진짜로 튀어나오게 표현하고 이렇게 들어가기도 했으면 이제 어, 더 이렇게 다른 질감으로 느끼기도 하고요. 어, 뭐 여러 가지 뭐 재미있습니다.
음.
네.
음.
한복이나 떡살, 뭐 기와, 달, 뭐 우리 우리 그 전통적인 요소들과 결합도 혹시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음.
네, 계속 그런 시도는 뭐 여기 앞에 뭐 넥타이 디자인 중에 하나는 이제 창살무늬 우리 어 이제 문 창살무늬하고 한글하고 이제 같이
어.
어.
어 시도한 뭐 이쪽 부분이 이런 이제 우리 보면 문창살이 이렇게 있는 걸 이제 한글로 이렇게 어 시도를 해본 그런 시도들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 그 리을, 미음, 뭐, 어, 니은, 어,
음. 음. 곳곳에 숨어 있어요, 정말.
그래서 뭐 이런 디자인을 할 때 저는 이제 기쁜 기쁜 일들이 이제 모 전자, 우리나라의 이제 대표적인 전자회사 어디 이제 굉장히 오래전 이야기인데 뭐 부사장님이라고 우연한 어디서 뭐 만났는데 막 손을 잡고 감사하다고 이제 뭐 그래서
네네.
음,
왜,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이제 중동 지역에 그 제품을 처음 출시할 때 그쪽 바이어들하고 이제 이렇게 미팅을 하지 않습니까?
네.
이제 선물로 제 넥타이를 이렇게 드리면서 우리나라가 이제 어 자음모음이 이십사 자로 모든 문자가 되고 이게 아이티가 발달하고 뭐, 뭐 이런 설명도 한 삼십 분 정도의 우리 문화와 이런 걸 하면서 아주 잘 성사돼서 잘 성사돼서 그 뭐 이제 수출을 길이 열리고 뭐 그랬다라는 일하고 뭐 또 일본에 저희 이제 백화점에 있었을 때 이제 우리가 이제 브이아이피 초대, 이제 백화점 브이아이피 초대 뭐 특강도 하고 기자회견도 하고 그러면 각 이렇게 가끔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는 그 분들이 계세요.
음. 네. 음. 네.
이제 재일동포 이 세들. 어, 우리 저희 가방 뭐 넥타이 이미 드, 들고 계시면서 한글로 된 거를 일본인들이 이렇게 들고 다니고 이제 문화는 이제 교류하는 거니까요.
어. 네.
근데 굉장히 뿌듯하죠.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고맙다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아 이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참 뭐 그리고 이제 일본에 갔을 때도 지하철 탄데 제 가방을 메고 간 뭐 외국 일본인들이 이렇게 이제 지나다니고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넥타이 맨 뭐 노신사도 만나보고 그러면 혼자 이렇게 웃죠, 이렇게 씩 이렇게. 아, 이거 저, 보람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디자인하기에 무궁무진한 거니까요. 앞으로의 디자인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네, 네.
한류 열풍이 요즘 대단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한글도 사랑하시는 분들이 진짜 더 많아졌죠.
네, 네, 네. 전 세계에서 이제 한류, 저희 어렸을 때 우리 영어 괜히 한글로 써가지고 이렇게 배우듯이 한국 노래 어 이제 따라 부르려고 하기도 하고 이제 드라마 이렇게 보려고 이제 우리 이렇게 한글을 배우고 그런 분들이 많이 늘으셨어요.
음.
이제 어 한국 그 과목도 이제 그 각 대학에서도 개설이 되고 그래서 어 이제 많이들 관심들을 외국 분들이 가져주고 또 외국 분들이 한국말 옛날에는 뭐 가끔 이제 저희 어 뭐 일본에 가고 뭐 다른 나라 가보면 막 외국인이 뭐 일본말 잘하는 거 보면 그때 되게 신기해 보였거든요. 이제 지금 우리 이렇게 티비나 이런 데 보, 어, 뵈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럼요.
이게 그만큼 문화적으로도 우리나라가 많이 이제 발전했다라는 그런 뜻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아니, 미술 전공을 하신 거면 어렸을 때부터 재주가 남달랐나요?
아, 뭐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저는 이제 저기 어, 저는 고삼 때, 고삼 이 학기 때 이제 미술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오. 미술을요?
네.
그럼 늦은 나이 아니에요?
그렇죠. 미술 하려고 그러면 뭐, 어, 뭐, 이, 삼 년 뭐, 보면 이제 입학을 하고 나서 보니까 뭐 육 년 뭐 초등학교 때부터 한 친구들도 있고요. 근데
아, 이게 타고난 재능인 건가요?
재능보다는 이제 저는 이게 시간을 오래 보냈느냐보다는 얼마만큼 선택하고 집중했느냐, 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장수로 그린 장수는 이 년 그린 장수만큼을 그 짧은 기간에 이제 그린 거죠.
아.
그러니까 선택하고 집중하니까 효율이 좀 더 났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성적도 일 등 했다가 뭐 꼴찌도 했다가 뭐 널뛰듯이 그랬다는데 얘기. 그 얘기 뭡니까? 이게?
아, 예. 아, 이제 저는 이제 중학교 때는 공부를 참 잘했어요. 뭐 중학교 때 다 잘했겠지만 <laughs> 중학교 때는 이제 전교 뭐 일, 이 등을 이제 다투고 했다가 고등학교 때, 어, 고등학교 때 이제 공부를 이제 못한 것보다는 안 했었습니다.
오우.
이제 관심이 남자들이 이제 고등학교 우리 선생님도 마찬가지시겠지만 또 여러 가지 관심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거에 관심이 가셨어요?
아하.
뭐 이렇게 이제 남자들끼리는 아 여학생한테는 별로 관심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여학생이지 뭐. 에?
예, 이제, 이제
네? <laughs>
그러면 친구들.
친구들 이제 친구들하고 노는 거 이제 의리 뭐 이런 거죠.
의리 뭐 이런. <laughs>
이렇게 서열 싸움 뭐 이런 이런 거 예. 서열이 굉장히 높았어요. 어, 고등학교 때 이제 그래서 이제 이제, 이제 어, 그래서 우리 고등학교 친구들이 이렇게 보면 이제 깜짝깜짝 놀래죠.
어. 뭐 싸움하고 다니신 건가요? 네.
저를 보고 이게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바뀔 수 있느냐.
어.
근데 제가 이제 제 제품이 이제 뭐 예술의 전당이니 뭐 이제 국립박물관이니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면 그 이것만이 이 이것만인가 이제 보고 이제
어.
어.
그래서 이름은 좀 독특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그 뒤에 약력에 고등학교를 넣었습니다.
어.
헷갈리지 말라고.
아, 맞다.
아이 그 내가 그거야. 이제 이렇게 이제 <laughs> 그
내가 그 사람이야.
어, 사람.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친구들이 나중에 이제 그 얘기 지금 만나면 뭐
야.
어.
연락이 이제 한참 끊겼다가 만난 친구들 그러면 이제
음.
깜짝 놀라.
깜짝깜짝 이제 놀라는 거.
어, 또 파란만장한 고등학교 시절을 보내신 것 같은데 그럼 대학을 가신 거면은 정신 차렸던 시기와 계기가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아, 그랬죠.
네. 고삼 때 그럼 정신을?
그죠. 고삼 유월쯤에 이제 여학생 첫사랑을 고삼 때 했어요. 그래서 이제 관심이 이제 딴 데에 있었잖아요.
어.
근데 처음 누굴 보고 이렇게 어, 반해본 게 고삼 때였던 것 같아요. 예, 아, 처음에 이렇게 반하면 이게 사람이 제대로 안 보이더라고요. 이게 뿌예 보이더라고요. 영화 옛날 흑백 영화처럼. 어, 이제 아우 굉장히 쫓아다녔죠.
어.
한 삼 개월을. 어, 이제 무대뽀로. 지금 같으면 아마 스토커로 좀 이렇게 했을 텐데 그때 그 친구 때문에 이제 아, 일류대학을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기 했죠. 이제, 이제 처음 보고 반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지금하고는 좀 다르지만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잘 살려줘야 되려면 이제 뭐 좀 뭐 일류대학을 가야겠다.
와.
그래서 일류대학을 가려면 어디를 가야 되나 이제 너무 늦었다.
음.
이걸로만 내신도 있고 뭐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예체, 물론 이제 지금 지금은 예체능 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공부도 잘해야 되고 실기도 잘해야 되고 뭐 이 완전히 뭐 내신도. 음, 근데 저희 때는 조금 어, 조금 다른 거에 비해서 쉬웠어요. 어, 실기 성적이 그 포지셔닝이 굉장히 컸죠.
그래도 실기가
그리고 저 사람은 저 사람으로 끝난 거예요?
그렇죠.
<laughs>
<laughs> 그걸로 끝나죠.
한 남자를 변하게 하고 새로운 길을 가게
<laughs> 아, 그렇죠. 네,
어.
한 그 주인공은 비극적으로 그냥
그렇죠. 예, 네, 네, 네. 아, 비극은 아니었고요. 하여튼 뭐 좋은 친구로 어, 지냈었습니다. 대학원 때까지.
어.
예, 오랜 시간 동안 좋은 친구로 이렇게.
그러고 나서 미국 유학을 다녀오셨다가 대학에서 아까 전에 학생들도 가르쳤다고 하셨고 그러다 이천 년에 회사를 세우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설립하게 된 거예요.
네, 네.
딱.
아트를 했지만 이제 디자인론을 가리키고 디자인이 앞으로 이제 중요해진다. 앞으로 너희 시대에는 이 뭐 디자이너 몸값이 이제 그때만 해도 어, 구십 년대 중반이니까 디자이너들의 입지가 굉장히 약할 때였거든요.
음.
이제 그렇지만 뭐 이제 뭐 디자인의 중요한, 근데 교양 과목을 제가 이제 가리키게 됐는데 학생 두 명이 전공이 다른 공대생하고 이제 다른 전공, 이제 잘 취업 잘 되는 전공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전과를 이제 미대로 전과를 했다는 얘기를 듣고 저를 이제 만나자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안 만났어요.
왜?
아, 이게 책임, 쟤들 인생을 제가 어떻게, 무섭죠.
무서우셨어요.
이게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아, 그래서 아, 이게 진짜 이게 맞나? 이제 이런 생각을 제가 제 이론이 맞나? 아, 직접 한번 해보자.
음.
아, 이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어, 회사를 차리게 됐죠.
어.
원래 처음에는 디자인에 대한 관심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었어요.
와. 아니, 설립했을 당시에 그럼 한글로 해야겠다라는 컨셉으로 시작을 하신 거예요?
아, 처음에는 네. 한글보다는 이제
응, 응.
아.
문화적인 거를 어떻게 표현할까 이렇게 이제 고민을 많이 했죠. 이제 그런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 문양 같은 이런 것들은 어, 중국으로부터 영향을 많이 받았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여러 굉장히 많은 영향을 이제 찾아보고 연구해 보니까요.
음. 음.
근데 문화라는 건 이제 자연 발생적인 거가 문화잖아요. 이렇게 문명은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요.
네.
이렇게 보니까 야, 이게 우리 한글이라는 게 이, 이 저기 우리의 문화 중에 가장 으뜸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됐죠. 그리고 이제 사상과 철학 뭐 이런 것들도 다 한글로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 이게 지금 우리나라를 가장 대표하는 문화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때 하게 됐습니다.
음. 음. 그때 가능성을 보신 게 이천이 년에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한글 디자인 제품을 선보이면서 그때 그 가능성을 보셨다면서요.
네네. 그래서 이제 우연한 기회에 이제 제품을 이렇게 보여줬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제품을 안 만들고요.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그림만, 디자인만 해서 팔았는데 비용을 얼마 못 받더라고요.
음.
유지도 안 돼요. 제, 제자 두 명하고 이렇게. 근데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제품을 만들어서 팔았더니 어, 이게 몇 배가 돼서 돌아오는 거예요. 아, 그때 이제 아, 이걸 제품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이제, 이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계기였던.
사업가나 기업가들이 뭐 다 이윤이 첫째 목적입니까?
아, 네네. 아, 보니까 이윤이 많이 남더라고요.
음.
<laughs> 네, 그래.
아, 그래서 이거 돈 된다.
네네. 아, 네네.
그러다 보니 하다 보니 점점 더
음.
네.
어, 상업화라는 게 현실인데 그것을 뛰어넘어서
음.
네네.
나중에는 애국적인 마음까지.
네네. 좀 그런, 뭐 애국이라는 것보다는, 아, 제가 유학 생활을 할 때도 보면 저희 이제 학교가 미시건에 있는 학교를 나왔는데요. 이게 학교 도서관에 가면 일본에 관련된 서적이나 중국에 관련된 서적, 심지어는 베트남에 관련된 서적들이 다 있어요.
음.
근데 한국에 대한 서적이나 문화에 대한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방학 때 들어오면 이제 책을 사다가 이제 좀 어, 기부하는 그런 일도 좀 하고요.
어.
그다음에 제 이제 왜 한국인이 별로 없었으니까 이제 외국 아이들하고 이제 걔들이 이제 물어보는 거죠. 너희 나라는 어때? 뭐 이런 얘기들
음.
어.
물어보고 그러면 이제 해줄 얘기가 영어도 짧고 뭐 그러면 책을 이렇게 <laughs> 보여주는 게 훨씬 더 낫겠다 이런 생각. 근데 이제 그런 관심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네.
정부에서 한글과 우리 문화를 그 세계에 알리는데 뭐 그 활용도도 높았다고요?
네네네. 뭐 이제 그전 이번에는 아니고요. 그전 뭐 이제 핵안보회의 때 또 어, 핵안보 정상회의 때도 저희 제품 어, 뭐 이렇게 디자인을 이제 해외, 해외 예, 귀빈들에게도 이제 선물한 경험도 있고요.
어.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뭐, 어, 모 기업 회장님께서 어, 뭐 저희 보고 디자인을 의뢰해서 그때 당시 이제 클린턴하고 힐러리 그때 대통령일 때죠.
네.
네.
어, 지금 이제 입원 되는 게 아니라 그전
네.
예.
저한테 이제 디자인을 의뢰해서 이렇게 선물해서 친필로 이렇게 뭐 제 저의 설명을 이렇게 엽서에 써서 이렇게 주시기도 한 이제 모 그룹 저 회장님도 계시고
어. 음.
오호.
그런 일들이 이제 가끔 이제 일어나죠.
어허.
예.
이건만 대표님에게 한글은 어떤 가치를 담고 있는 건가요?
음. 애증?
애증?
예,
애증.
애, 애증?
애증, 애증, 예. 힘들죠.
어.
사랑하지만 힘들고.
예, 힘들죠. 아, 이제 시작했으니까 끝은 봐야겠고.
음. 음.
아, 이 다른 데서 이렇게 표현하면 이제 처음에 물가에서 이렇게 좀 놀다가 그 처음에 학생들한테 뭐 이렇게 그거 확인해 보려고 시작한 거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네네.
수영을 너무 많이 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시작한 해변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이제 목적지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거기 계속 가고 있죠.
어.
어, 그게 좀 그러니까 아, 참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죠.
누구나 할 수 없었던 일을
네.
네.
그 미개척 분야인데 그걸 개척을 해서 제 일 호라는 그 사명감 때문에.
네, 좀 그쵸. 동료 교수님들이나 음. 제자들이 옆에서 화이팅 이럴 때마다 이게, 아니 그만, 그만 아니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게, 이게 그렇게 이제 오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옆에서 응원합니다 뭐 이러면 아, 네, 네, 네,
근데 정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애증이라는 말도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야, 여기에서 <laughs> 여기에서 이제 더 이상 더 진전이 없을 때는 몸, 몸살이 나겠는데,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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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 근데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는 것 같아요.
음.
좀 더 제가 연회가 지날수록 아, 이렇게 보면 더 좋을 것 같아. 아, 이렇게 보면 더 좋을 것 같아. 이런 그런 이제 어, 것들은 좀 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계속 할 것 같아요.
네.
끝까지. 네.
앞으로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있습니까?
어, 세계 최고의 이 브랜드를 만들어야겠다. 그다음에 어, 어느 도시에, 중요한 세계의 도시에 가도 어, 제 브랜드가 있었으면 참 좋겠다.
음.
뭐 제가 못하고 가면 뭐 제 이제 우리 디자이너한테 뭐 회사를 물려줘서라도 어, 좀 그건 한번 해보고 싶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고.
아, 그 뭐 브로, 뉴욕 브로드웨이 그, 그 대빌딩에
어.
네.
우리 그 한글이 딱 그 모양새를 갖춰가지고 딱 근사하게 조명을 받고 화려하게 쫙 거리를
네, 그러면 좀, 네. 네.
<laughs>
비춘다.
네.
와, 봤으면 좋겠네요.
네.
네.
제가 또 더 이제 부족하니까 아까 좋은 재료인데 더 맛있는 요리를 더 예쁘고 맛있는 요리를 해야 되는 게 또 제 역할인 것 같고, 이제 부족한 부분은 계속 발견하고 있으니까 이제 열심히 계속 노력하다 보면 뭐, 뭐 이제 가겠죠, 뭐 거기까지.
네.
네.
아, 무슨 그림이 나와 벌써.
네. <laughs>
어. 오늘 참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우리 한글을 소재로 끊임없이 아이디어를 내고 또 한글의 그 아름다움을 세계에 널리 알려오신 우리 이건만 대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대표한다는 그런 자존심을 갖고 좋은 제품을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